지금까지 이런 모기 해충 박멸기는 없었다. 유인은 기본, 쫙쫙 빨아들여 죽이고 전기 충격으로 지져 죽이고 물샐 틈 없는 더블 킬로 완전 박살. 모기는 기본, 파리, 초파리, 하루살이, 나방, 깔따구까지 날벌레는 모두 all kill로 완전 박멸. 모기 해충 박살 지지고. 월 23,000원, 23,000원으로 1년 365일, 10년, 20년 평생 모기 해충에서 해방.
포집만 하는 포충기 아닙니다. 모기와 해충 등 모두 완전히 박멸하는 살충기입니다. 첫째, 근처만 가도요, 블랙홀로 빨려 들어가듯이 파워팬으로 강제 흡입이 되고요. 둘째, 전기 충격으로 지지직 하니까 날벌레 해충들이 피할래야 피할 수가 없습니다.
2020년 여름 어김없이 찾아온 지독한 녀석들. 뒤척이며 밤잠을 설치게 하고 가렵고 붓고 쓰라리고 지긋지긋한 불청객 모기, 비위생적이고 더러운 파리, 음식물에서 떨어지는 초파리, 배수구의 날벌레, 잡기도 찝찝한 나방, 골칫거리 하루살이, 깔따구까지 이제 박살내십시오. 모기, 벌레가 좋아하는 365 나노미터 파장의 램프가 무려 30cm 길이. 기존 한 방향만으로 모기 해충을 유인하는 포충기와 달리 둥그렇게 라운드로 만들어 컴팩트해지면서 좌우 전후 360도 입체 흡입, 사각지대가 없어 사방에 모기란 모기, 벌레란 벌레는 죄다 포집, 쫙쫙 빨아들여 죽이고 전기 충격으로 지져 죽이고 물샐 틈 없는 더블 킬로 완전 박살.
자, 보십시오. 실제 모기가 지지고에 유인되어 지지직 죽어가는 모습 보이십니까? 모기가 그 자리에서 all kill! 모기, 해충, 지지직. 그래서 그 이름도 바로 지지고입니다.
모기는 기본, 파리, 초파리, 하루살이, 나방, 깔따구까지 날벌레는 모두 all kill로 완전 박멸. 직접 확인하십시오. 2시간, 6시간, 12시간, 24시간 경과 후 모기 등 각종 벌레 등이 잡혀있는 모습 보이십니까? 이것이 바로 지지고의 놀라운 능력. Super power kill! 모기, 해충 박살 지지고! 화학제품 화재 걱정 NO! 소음 걱정 없이 편안한 밤. 임산부나 어린아이, 노약자들도 안심하고 지지고 하나만 켜놓으면 끝! 가로 세로 내 맘대로, 벽걸이형으로도 스탠드형으로도 자동 조도 센서 버튼만 눌러주면 밤낮 알아서 빛 조절. 절전형으로 24시간 하루 종일 켜놔도 전기세 하루 66원. 집안, 거실 등 밀폐된 공간에서도 캠핑, 낚시 등 탁 트인 공간에서 모기 걱정 없이. 냄새 위생이 제일인 음식점이나 업소에서도, 모기는 물론 온갖 벌레들이 많은 농어촌 축사에서도, 야외 개방된 공간에서 더욱 좋습니다.
냄새나는 화학약품 걱정 없죠. 애들 만질까봐, 손댈까봐 화상 걱정 없습니다. 매번 리필해줄 필요도 없고요. 24시간 하루 종일 켜놔도 부담 없이 빨아들이고 지져서 더블 킬로 모기뿐만 아니라 모든 벌레를 다 잡으니까 모든 가정에 필수! 딱 월 23,000원만 투자하세요.
첫째, 더블 킬로 완전 박살! 대형 램프로 강력 유인, 쫙쫙 빨아들여 죽이고 전기 충격으로 지져 죽이고 물샐 틈 없는 더블 킬로 완전 박살! 직접 확인하십시오. 2시간, 6시간, 12시간, 24시간 경과 후 모기 등 각종 벌레들이 잡혀있는 모습 보이십니까? 이것이 바로 지지고의 놀라운 능력, 모기 해충 박멸! 둘째, 모기는 기본, 파리, 날벌레 박살! 모기, 벌레가 좋아하는 365 나노미터 파장의 램프가 무려 30cm 길이, 좌우 전후 360 입체 흡입, 사각지대가 없어 사방에 모기란 모기, 벌레란 벌레는 죄다 포치. 셋째, 위생적이고 안전하게 모기 박살! 화학제품 화재 걱정 NO! 소음 걱정 없이 편안한 밤, 임산부나 어린아이, 노약자들도 안심하고. 넷째, 경제적인 전기세 박살! 절전형으로 24시간 하루 종일 켜놔도 전기세 하루 66원. 바로 이것이 세상에 없던 superpower kill! 모기 해충 박살 지지고 월 23,000원, 23,000원으로 1년 365일, 10년, 20년 평생 모기 해충에서 해방! 2020년 여름 어김없이 찾아온 지독한 녀석들! 뒤척이며 밤잠을 설치게 하고 가렵고 붓고 쓰라리고 지긋지긋한 불청객 모기, 비위생적이고 더러운 파리, 음식물에서 떨어지는 초파리, 배수구의 날벌레, 잡기도 찝찝한 나방, 골칫거리 하루살이, 깔따구까지 이제 박살내십시오. 모기, 벌레가 좋아하는 365 나노미터 파장의 램프가 무려 30cm 길이, 기존 한 방향만으로 모기 해충을 유인하는 포충기와 달리 둥그렇게 라운드로 만들어 콤팩트해지면서 좌우 전후 360도 입체 흡입, 사각지대가 없어 사방에 모기란 모기, 벌레란 벌레는 죄다 포치, 쫙쫙 빨아들여 죽이고 전기 충격으로 지져 죽이고 물샐 틈 없는 더블 킬로 완전 박살!
자, 보십시오. 실제 모기가 지지고에 유인되어 지지직 죽어가는 모습 보이십니까? 모기가 그 자리에서 all kill! 모기, 해충, 지지직. 그래서 그 이름도 바로 지지고입니다.
직접 확인하십시오. 2시간, 6시간, 12시간, 24시간 경과 후 모기 등 각종 벌레 등이 잡혀있는 모습 보이십니까? 이것이 바로 지지고의 놀라운 능력! Super power kill! 모기, 해충 박살, 지지고! 화학 제품, 화재 걱정 NO! 소음 걱정 없이 편안한 밤! 임산부나 어린아이, 노약자들도 안심하고 지지고 하나만 켜놓으면 끝! 가로 세로 내 맘대로 벽걸이형으로도 스탠드형으로도 자동 조도 센서 버튼만 눌러주면 밤낮 알아서 빛 조절! 절전형으로 24시간 하루 종일 켜놔도 전기세 하루 66원. 집안, 거실 등 밀폐된 공간에서도 캠핑, 낚시 등 탁 트인 공간에서 모기 걱정 없이 냄새 위생이 제일인 음식점이나 업소에서도 모기는 물론 온갖 벌레들이 많은 농어촌 축사에서도 야외 개방된 공간에서 더욱 좋습니다. 모기 해충 박살 지지고! 월 23,000원, 23,000원으로 1년 365일, 10년, 20년 평생 모기 해충에서 해방!